공구-브러시리스 전기렌치 와셔건 진동다 기능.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육백 와트 밴드 진동 다기능 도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도구는 이만 회분의 진동 주파수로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마키타 십팔 브이 배터리와 호환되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스물두 가지 액세서리도 함께 제공돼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어요. 또한 육 단 속도 조절로 다양한 재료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답니다. 배터리는 별도로 구매해야 하지만 성능과 내구성 면에서 우수한 제품이에요. 집에서 다이 작업을 즐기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육백 와트 밴드 진동 다기능 도구로 쉽고 편리하게 작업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무선 충전식이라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천 엔엠의 높은 토크를 자랑해요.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여 더욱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며 엘이디 작업 조명이 있어서 작업 시에도 편리하답니다. 또한 배터리 용량이 크고 오래 지속되어 작업 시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고객들은 이 제품을 사용한 후 품질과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고 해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카이타 십팔 브이 배터리용 브러시리스 전기 자동차 와셔 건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삼천오백 와트의 강력한 파워로 이백십 바의 수압을 제공하며 여섯 가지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실외 작업에 편리하고 만 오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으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어디서나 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 세차나 정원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가격 대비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